죽었어! 죽었다! <laughs> 유달 왜 지났어?
아빠 잘못.
지, <laughs> 지났어. 내가 엄마 패스.
어, 다시 이 각도가 엄청 웃기게 나온다.
똥강아지들 안녕. 오늘 장유 스포츠센터 왔음.
와, 그거 신발 지기네.
응.
누가 그런 신발 신습니까?
무봉리에서 국밥 한 그릇 먹고요. 대건이가 오랜만에 왔다고 하는 발언이 있었습니다.
진짜.
네.
여긴 오랜만이에요.
음. 오.
형 신발 신고. 너 왜 또 신고 그래? 아, 입고 상태가 아니라서 그래.
아니, 내가 아이스크림 들고
<laughs>
<laughs> 벌써 걱정하는 거야.
질 것 같은데.
나중에 축구하고 잠시 뒤 우리 가족 달리기 대회가 있을 예정입니다.
아빠 끈 묶는 거야.
아빠가 엄마 자빠뜨릴 거야. 걱정하지 마. 어.
<laughs> 반칙 금지입니다.
아빠, 아빠. 어. 옷 잡아당기고 바지, 바지 내릴 거야. <laughs> 바지 내릴 거임. 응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, 소아야. 아빠가 지, 아빠가 꼴찌하면, 아니, 좀 불리하지, 솔직히 말해서. 그거 해야지.
그러면 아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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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페널 그
다리, 다리 삼 초. 오 초 뒤, 오 초 뒤.
어, 페널티 줘야지.
오 초는 안 되는데.
삼 초, 삼 초, 삼 초. 삼 초.
오 초도 안 돼.
저는 못
오십,
아니 약간 거리로 출발선을
잡아요.
그래, 십 미터, 한 이십 미터.
좀 다르게. 그래, 미터로 하자.
음. 그럼 된다. 아, 나, 우리는 여기.
너가 아들 의외로 너가 아들이 일 등 할 수 있다.
그래, 아, 저 대건이 일단 할 것 같은데. 저기, 맞는데.
아닌데.
우린 저기. 잘, 잘 봐.
내가 아직 아, 아들한테 왕자를 내주기 힘들다.
응. 이 영상 자르지 마. 엄청 요란하지.
아빠 몸을 잘 풀어야 돼.
엄청 빈수레가 요란해.
<laughs> 왜 이래?
네. 되게 추잡스럽게 지금 스트레칭하고 있네.
서도 스트레칭해. 좀 풀어야지 된다니까. 서아는 몸을 못 가누기 때문에 자빠진다니까. 갑자기 몸은 앞으로 마음은 앞으로 가는데 다리가 안 따라줘서.
됐어. 카트. 볼보이. 볼걸.
걔는 진짜 잘하는데.
어.
<laughs> 내가 보니까 저, 저 빠르지 빠르지.
왜 건이가 쪽으로 가? 아빠가 가야지. 다르다.
빠르다.
말 컸다 진짜. <laughs>
그냥 사람 보고 정확하게. 골패스는 정확하게. 아, 정확하게.
어, 가까이, 좀 가까이. 그렇지. 아, 아, 이거, 옷이 기나? 정확도가 없어.
왜 이렇게 잔소리가 많아? 재밌겠다.
좋아, 좋아, 좋아.
운동 되겠다.
어, 운동 된다니까, 내가 하자.
맞지? 응. 이제 다이나믹하게 찍어줘야지. 공시점에.
어.
<laughs> 따라가지 못한다. <laughs>
아, 왼발.
잔발 치면서 해봐. 잔발 치면서.
소아랑 바뀌었어.
가까이 붙어.
화야랑. <laughs>
<laughs> 어, 이거 둘이 해봐. 오,
잘하네. 한 번도 멈추지 않고 해야 되네.
어. 쉽지 않다, 그게. 그래도 이제 많이 좋아진 거다.
응.
계속 잔발 치면서 이렇게.
잔발, 잔발.
쉬어보지.
대소아의 날씨 봐. 왜 이래? 덥지?
예.
어우, 참.
됐어, 이제 롱패스.
자, 카트.
알아, 대걸 공 받는 거 봐봐.
어. 오, 오.
어.
헤딩. <laughs> 볼걸.
아저씨도 패스하니까 나. 아.
진짜 잘 쳤네.
응.
내가 좀 더 가까이서 롱패스 해봐. 아, 나쁘지 않아.
오.
받는 거 많이 나던데.
응. 오, 롱패스.
땀 길게 슛.
잘했지?
왜, 왜, 왜.
어, 어, 괜찮아요? 괜찮아. 어, 응. 괜찮아. 아빠 아저씨 같이 말 걸고 있어, 저봐.
아, 좀, 그, 좋아, 좋아, 좋아.
아빠한테 차, 엄마한테 차면 안 돼. 으, 무서워. <laughs>
내가 차 공이 좀 무거울 수도 있거든요. 어, 좋아. 어.
좋아.
엄마 잡으래. 아저씨 공 잘 채.
못해.
아이고.
덩치가 커서 물어본 건데. 바보. 저 친구가 중학교 이 학년인데 아빠한테 유소년 코치냐고 물어봤대.
<laughs> 진짜.
어, 아빠가 엄마한테 방금 와서 되게 작게 말했는데 엄마가 다시 작게 말했는데 그냥 덩치가 커서 그런 거라고.
중이래?
까뜨 잘생겼어요 아저씨. 어떠시죠? 몸이 풀립니까?
좋은데요.
이렇게 날씬해져서 축구를 잘 차다니요. 오!
대관에 이제
그러면 머리 무서운데 어떡해? 엄마도 운동해야 돼서 뛰어다녀야겠다. 열정적이야. <laughs> 뭐 무서워라. <laughs>
가슴 공 안 무서워, 안 무서워. 가슴 트래핑.
안 죽는데 고추 맞으면 어떡해?
와, 진짜 허리 아프다 이제. 한번 늙었다.
이제 알았냐? <laughs> 그래, 무리하지. 밥 먹고 지금 해도 또 옆구리 아프고 그래서 그래.
<laughs> 이렇게 찍어봐. <laughs> 개웃기다. 소아 일로 와봐. <laughs> 소아 잡아.
빨리 찍어봐.
소아가 진짜 멋있게 찬다고 생각해봐.
삐.
<laughs>
내가 엄마 패스.
어, 다시 이 각도가 엄청 웃기게 나온다. <laughs> 스톱 스톱.
아빠, 아빠, 비교해보자. 남자의 체형, 남자의 킥, 아빠의 킥.
아빠의 허리를 건 킥구. 오. 내가 고추 맞았다.
아, 대건아 좀 해야지.
와우.
잘 쳤다.
멋있다. 막아!
와. <laughs>
어, 여기. 아, 여기를 맞춰야 돼.
거기에서 밑으로 맞추면은 넓게 나가, 높게 나가.
아, 밑을, 밑을 맞춰? 와, 이렇게 찬다고? 삐. 땅볼이잖아. 왜 공이 안 떠?
뛰어가.
와, 무시라. 찡긋. 응.
엄마 다시 쳐.
엄마 왜 공이 안 떠?
그러니까,
엄마, 엄마만 하면 이렇게 차면 공이 뜰 것 같은데, 이렇게 차면 공이 안 뜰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야?
그러니까요.
어.
오른발로 차잖아요.
어.
이게 이렇게 차잖아요.
응.
그러면은 이쪽을 맞춰야 된다.
어, 이 날을 맞춰야 돼.
이렇게 해서 여기 밑에 밑에를 맞춰서 이렇게 하면 뜨잖아요.
어. 어. 보통 발목 꺾일 것 같은 느낌 들지만 해볼게. 자, 해볼게.
근데 발목에 힘도 있어야 되는데.
보자. 그렇네.
그 사십오 도, 사십오 도에 대각선적으로.
발목에 힘. 왜 웃었어, 지금? 웃었어? 비웃었냐고?
예.
<laughs> 자, 이제 달리기 해. 됐어.
롱
우리 셋이 뛸 테니까 오빠가 그냥 사줘.
<laughs> 어, 그러니까 아빠 허리, 어, 아까 잘못 뛰었어.
<laughs> 아빠 허리 아프대. 어디에? 그럼 저희끼리 뛸게.
어, 아빠 지금
아빠가 찍었어. 한 바퀴 다 돌아야 돼요.
여기 딱 한 바퀴. 그러니까 자기가 잘 페이스를 해야 돼. 완전 전력 질주하다가 저기서 멈출 수도 있잖아.
어.
그러니까 자기가 이 한 바퀴를 최선을 다해서 뛸 정도.
알아서. 그래. 대건이, 건이 저기.
김대건은 저기 저 중앙선에서 뛰고.
저렇게 밖에 차이 안 나. 네. 대건이 저 중앙선. 저 연, 여기, 여기.
둘이는 괜찮아. 똑같은 데에서 하는 거야.
어떻게 그렇게, 내가 소화를 이겨.
소아가 좀 더 페널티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소화를 이겨봐야지.
엄마. 이렇게 같이 해서.
어, 내 소화,
코너 돌 때 조심하고.
어, 넘어지면 안 돼.
직선 구간에서 성, 그걸 해야 돼.
어, 넘어지면 안 돼.
하나, 둘, 셋에 출발한다. 준비.
조심해.
하나, 둘, 셋! <laughs> 진짜 강하라 못 뛴다. <laughs> 강하라 뛰는 거 맞아. <laughs> 뭐 하는데? 어? <laughs> 니 진짜 별로다.
아예 할 수 없다.
진짜 별로다.
전력 질주 할 수가 없다.
전력 질주가 아니고 김대곤한테 아예 잽도 안 된다.
잽도 안 돼.
어, 진짜 잽도 안 된다.
어, 어. 잽도 안 돼.
<laughs> 아 진짜.
아, 힘들어. 어.
아니 진짜 너 천천히 가는 것처럼 보이던데.
아, 참 웃겨. 웃어가지고 내가.
<laughs>
웃어가지고. 웃어서 해. 그걸 못하겠다.
어, 어.
감사합니다. 아, 아, 힘들어.
진짜 김대건 코스 김대건하고 아빠하고 해야겠다.
그래. 대건아, 위너.
아빠 허리, 어! 아빠 안 되겠다 이제.
왜 이래?
아빠 진짜 한, 진짜 한참 일찍 잘 뛰는데 너무 갭 차이가 많이 난다 엄마하고.
어.
대건이 아마 저기에서 줬어 이겼습니다.
그래, 내가 처음에 말했잖아. 너무 가깝다고. 아예 뛰는, 내가 뛰는 방법을 잊어버린 사람처럼 돼버렸어. 어.
진짜 못 뛰고 웃기게 뛰고.
<laughs> 아니, 나, 우, 내가 웃어, 깔깔깔거리면서 웃는다고 그랬어.
<laughs>
까뜨. 아, 소화, 아, 소화 들어오는 거가 찍어야지.
아, 내가 붙어보고 싶은데.
그거 오빠 진다고.
안 친다.
오빠 진다. 지금 그게 안 된다니까. 백 미터면 모르겠는데 이거 사백 미터 트랙도는 되거냐 진다. 되거나 확실하되거나. 아빠를 자극해야지 아빠가 살을 뺀다. 알겠지? 아빠 지금 저 몸으로는 절대 건이를 이길 수 없어. 뛰어오세요, 빵수 아가씨. <laughs> 엄마는 아까 그 순간부터 이 한 바퀴도 못 돌겠는 거야. 진짜. 와, 엄마 아직 멀었다. 엄마 러닝 해도 안 되겠어. 천천히 계속 오래 뛰는 건 할 수 있겠는데 갑자기 속력 내는 거 진짜 못하겠어. 까뜨.
됐어요?
어. 좋았어.
널 잘 차지?
어.
왼발잡이라서 그래.
왼발로 차는 신기하다. 좋아.
널 잘 찬다. 거기서 참 차봐.
잘 찬다.
각도 차봐.
진짜 많이 늘었다. 난 자꾸 못 찬다는데 왜 자꾸 차게 해.
거기서 슛 해봐.
엄마 해볼게.
줘봐.
난 지금 공을 위로 띄우는 게 목표인데.
왜 땅볼 때 자꾸?
소화해봐.
소화 좀 낫다.
소화가 좀 낫다.
어, 소화 좀 낫다.
이게 약하게.
응.
와, 아프겠다.
<laughs> 잘했어.
오.
허리 나갔다.
아.
<laughs> 허리 나갔다, 허리 나갔어.
다시 다시 대봐라. 오.
비 온다. 까뜨. 죽었어! 죽었다! 유달, <laughs> 왜 지났어? 지, <laughs> 지났어.
아.
왜? 아, 바이바이. 바이바이. <laughs>